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많이 해보는 시간이에요. <laughs>
일단 요번에 영상은 계속 다리를 전후로 뛰는 거를 하면서 이제 게임할 땐 두 발을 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일단 들어가면서 백스윙이 나오는 버릇을 만든 다음에 백스윙을 하고 왼발 뛰는 연습을 할 건데, 일단 근데 지금 두 발 뛰셔야 되니까 일단
네. <laughs> 일단 두 발부터 시작.
일단 두 발부터 시작할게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여기서 드라이브 걸고 백스윙 하면서, 그렇죠. 무조건 움직일 때 백스윙을 하면서 움직이는 연습을 하면 좋아. 전후든 좌우든 쭉. 아, 거시고 빼고 스윙. 그렇지. 아, 거시고 빼시고 스윙. 아, 거시고 빼시고 스윙. 돌리지 말고 거시고 빼시고 나가고. 그렇지. 아, 거시고 빼시고 나가고. 아, 거시고 빼시고 나가고. 더 붙을게요. 걸고 빼면서 들어오고 나가고.
아, 잠깐.
걸고 빼면서 나가고. 돌리지 마. 걸고 빼면서 쭉. 거시고 빼면서 쭉. 거시고 빼면서 쭉.
안 돼.
거시고 빼면서 또. 지금 다리 뛰는 게 아니야. 앞으로 전진이 안 돼요.
네.
앞으로 더 뛰면서 들어와야 돼.
앞으로 더
이렇게 뛰면서 딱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예. 아, 거시고 빼면서 쭉. 거시고 빼면서 쭉. 돌리지 말고 무조건 그 결대로 칠게요. 결대로. 그렇지. 아, 쭉 올리고 결대로 올려. 쭉 결대로 올려. 더 붙어야죠. 쭉 결대로 올려. 쭉 결대로 올려. 쭉 결대로 올려. 더 붙을게요. 쭉 빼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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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고 엄마?
<laughs> 으아. 엄마.
그러니까 우리가 풋워크나 좌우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좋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게임할 때는 좌우보다는 전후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공에 따라서 옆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공의 박자 때문에 길게 짧게 떨어진 것 때문에 스텝이 안 돼서 미스하신 분이 너무 많아요. 스윙이 더 무너지시고.
맞아요.
근데 이게 러블리 분이나 다른 분들이나 뭐 그 하이브스 분들은 솔직히 좌우는 잘 움직이세요. 뛸 줄 다 아셔. 스텝이 없어도 공에 따라가서 먼저 오른발이 나가거나 왼발이 나갈 줄 알기 때문에, 또 너무 보여지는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근데 전후로 해가지고 스텝을 뛰는 방식들이 없으니까 내가 뒤로 길게 오면 물러나서 치는 법도 모르고 짧으면 붙으면서 들어오는 법도 모르니까, 그거는 구독자분들이나 연습을 많이 하시거나 코치님한테 많이 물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특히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 중심이 빠지는 거지.
엉덩이가 빠져요.
그러니까 스윙이 무너지거나 앞에서 돌리거나 그게 딱 잡으면서 왼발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잡았는데 오른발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오른발이 들어가지만 앞으로 붙는 건 무조건 원래 지금 러블리 두 발을 뛰지만 원래는 이렇게 뛰고 백스윙을 뺐다가 왼발로 들어가면서 걸어주는 앞 스텝이 있어야 되는데, 예.
네, 네. 이렇게 치고. 네, 네. 앞스텝으로.
그래서 백스윙이 중요해요. 움직일 때 백스윙이 많이 중요해요.
이게 빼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이 온다고 생각하니까 늦을 것 같으니까 더 안 빼고.
근데 이게 뭐라고, 제가 탁구 칠 때는 저는 거의 먼저 빼거든요. 움직이면서 스텝을 뛰면서.
네.
근데 아니신 분들도 많으신데 선수분들이.
네.
근데 움직이면서 백스윙이 일어나면은 공을 잘 잡아요. 그러니까 박자가 빨라 보이고, 지금 뭐 평창에서 시합하시는 선수들도 보면은 중국 선수는 거의 움직일 때 백스윙이 일어나요.
음. 음.
거기서 먼저 지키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백스윙 자체가 길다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백스윙이 있으면 스윙이 커진다고 느려진다는 분도 있는데, 근데 탁구는 코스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서비스는 코스로 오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게 늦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준비가 안 된 거지.
음.
근데 그거는 많이들 이해를 하셔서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러블리분은 움직일게요.
음. 네. 네. <laughs> 저 그냥 움직이면 됩니다.
<laughs> 제가 말이 많아서 좀 쉬어줬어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하나, 둘, 쭉. 지금 따지면 이렇게 두 발이 움직여서 원래 거는 게 있고, 원래는 두 번째는 지금 똑같이 걸어볼게요.
네.
떨어져서 백스윙을 하고 백스윙을 잡고 왼다리만 들어가 볼게요.
아.
오른다리는 축을 그냥 그대로 냅두고 걸고 하나, 둘, 오른발 들어오지 말고.
아, 들어오지 말고?
우리가 백스윙을, 제가 백스윙을 얘기했잖아요.
네, 네.
백스윙을 걸고, 만약에 우리가 백스윙을 걸고 백스윙을 잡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 중심이 들어가 있잖아. 그럼 스윙이 들어가면서 왼발만 들어가도 앞으로 들어가는데, 예, 여기 축은 따라오기만 하고.
네. 아, 왼발만.
그 대신 무조건 오른손잡이 분들은 오른쪽 중심 무조건 다 많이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백스윙이 일어나는데, 그래야 왼발 뛰기가 편해요.
네.
하나, 둘, 뺐으면 쭉. 그렇지. 잘했어. 오히려 이게 더 편하실 거예요.
훨씬 편해요.
예, 근데 이게 안 나와. 왜냐하면 백스윙이 안 되거든, 게임할 때는.
네.
이 오른쪽 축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근데 좌우보다는 전후로 연습하게 되면 중심이 뒤로 가기 때문에 이 힘을 쓰는 법을 많이 이해를 하거든요.
네.
하나, 쭉, 하나, 쭉. 스윙 쭉 위로, 쭉, 하나, 둘, 쭉. 쭉, 하나, 둘, 쭉. 빼고 돌리지 마요. 러블리범. 돌리지 말고 쭉. 중심 힘으로 해서 팔꿈치가 앞으로 뻗을게. 쭉, 그렇지. 쭉, 팔꿈치 뻗어. 상체 숙이고, 쭉, 하나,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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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나, 둘, 쭉.
안 돼, 안 돼.
빼고, 야, 걸고 백스윙 하고 들어가. 그렇지. 백스윙을 하면 부드러워 보여요. 근데 왜 앞스윙 왜 끊어? 백스윙 하면 그 힘을 그냥 그대로 나가면 되는데. 에? 쭉, 하나, 쭉. 그렇지. 지금처럼. 쭉, 하나, 쭉.
안 돼, 안 돼.
상체 숙이고, 쭉, 하나, 쭉. 그렇지. 쭉, 하나, 쭉. 그렇지. 쭉, 하나, 쭉. 그렇지. 쭉, 하나, 쭉. 그렇지. 코스를 이렇게 지키면 오른발 중심 잡고 왼발은 들어가기가 편하셔요.
네.
근데 우리들이 순간적으로 움직였을 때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고 오른발이 뒤로 가시는 분들이, 오른발이 뒤로 가시는 분들 솔직히 짧은 분 잘 쳐. 왜냐면 이렇게 들어가서 치시는 분들이 많거든. 왼발 일단 쓰시니까.
네.
근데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오른발 축에 공을 계속 잡는 느낌이 있어야 왼발 들어가기가 편해요.
네.
근데 치면서 다리를 같이 뛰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시니까 이게 백스윙 할 때 오른발 축을 먼저 잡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네.
네.
오른발로 잡아야 된다. 일단. <laughs> 지금 오른발로 잡으면 되는 거죠? 조금 더 할게요.
많이 잡으세요.
네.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빼고, 하나, 둘, 하나, 쭉 뺐다가 스윙이 쭉 위로 갈게요. 쭉, 그렇지. 쭉 잡고 쭉 넘어가고, 쭉 잡고 넘어가고, 쭉 잡고 넘어가고. 그렇지. 쭉 잡고 넘어가고. 쭉 잡고 넘어가고. 쭉 잡고 넘어가고. 쭉 잡고 넘어가고. 앞스윙 쭉 뻗어요. 그냥 들어오면서 쭉. 백스윙을 빼면 공을 기다리게 된 거잖아. 그럼 공을 보고 나가면 되지. 그렇지. 왜 바꿔 스윙을 쭉. 그렇지. 아, 손목 좀 더 올리고 쭉 각도 깔게요. 쭉 빼고 쭉. 힘 쓰지 마요. 그냥 스윙 올라가는 힘으로 쳐요. 그냥 쭉. 그렇지. 지금 잘했어. 쭉. 그냥 그대로 쭉. 쭉. 나 쭉. 빼고 오른발 앉아. 앉고 왼발. 다시 빨랐어. 쭉. 하나 둘 쭉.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이게 그래서 왼발 쓰는 법도 좌우로 했을 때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쓰는 거 있지만 게임할 때 전후 때는 왼발 쓰는 방법을 많이 하시면 좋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러블리 구독자분들은 왼발 쓰는 연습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들어왔을 때.
좋아요.
네. 저도 더 좋아요.
<laughs> 좋아요. 마무리 멘트 좋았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또 봬요. <laughs>
<laughs>